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아이패드 프로 M4는 애플에서 자체 개발한 M4 칩이 처음으로 사용된 제품이에요. 전작의 아이패드 프로 제품은 M2 칩을 사용했었는데 M3 칩이 아닌 M4 칩이 사용됐다는 점에서 호기심이 생기더라고요. 게다가 아이패드 프로 M4는 두께도 매우 얇아져서 무게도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전작의 12인치에서 13인치로 소폭 상승되었지만 무게로 따지자면 100가량 가벼워졌는데 이 정도의 무게 감량은 굉장히 큰 변화인 것 같아요. 또한 아이패드 사상 처음으로 OLED 패널이 사용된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았습니다. 탁월한 디스플레이 덕에 화려한 영상미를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빠르고 안정적인 프로세서 성능으로 인하여 어떤 작업이든 수행해 나가기 너무 편하죠. 구입처 찾으시는 분들과 할인 혜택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공식 구매처 카드 할인 최대 10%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